매년 축구는 반복되지만 최고의 팀은 반복되지 않죠. 그렇기에 그들의 가치는 인정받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과연 그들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별거 필요 없이 트레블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레블을 달성하여 한 시대를 압도한 팀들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룰 팀은 98-99 시즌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당시 잉글랜드는 지금과 같은 명성을 차지하는 리그와는 거리가 멀었는데 일명 퍼기의 아이들이라 불리는 이 선수들과 함께 트레블을 달성하며 EPL을 세계 최고의 리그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죠. 특히 결승전에선 바이에른 뮌헨을 만났는데 후반 추가 시간까지 1대0의 리드를 뺏기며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91분과 93분에 연속골을 넣으며 역전을 이루어내었고 이 경기는 후에 캄프노의 기적이라는 말로 불려지게 되었다 하네요. 참고로 역전골을 넣은 것은 지금 맨유 감독인 군나르 솔샤르이며 이 사건으로 인해 퍼거슨 감독은 기사작위를 받아 알렉스 퍼거슨 경으로 불리게 되었다 합니다. 다음으로 트레블을 달성한 팀은 08-09 시즌의 바르셀로나입니다. 아마 역사상 최고의 팀을 뽑으라 한다면 이 팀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메시를 주축으로 최고의 미드필더 라인이었던 사비, 이니에스타, 부스케츠는 챔스, 리그 국왕컵을 제외하고도 나머지 3개 대회를 모두 휩쓰며 6관왕이라는 정말 전대미문의 성적을 기록해내었죠. 특히나 당시 최고의 팀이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챔스 결승에서 그야말로 압도하며 우승을 차지했기에 이 팀의 가치는 말로 표현 불가하다고 생각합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바르셀로나의 아성은 바로 다음 시즌 무너지게 되는데 그 팀은 바로 무리뉴의 인터밀란입니다. 09-10 시즌 인터밀란은 5관왕을 차지하며 점점 가치가 떨어지는 세리에A를 되살려내었죠. 이때의 성적이 더 가치 있는 이유는 인터밀란이 최고의 팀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최고의 팀은 이전 시즌 6관왕 패배 바르샤였고 챔스 결승에서 만난 바이에른도 인터밀란보다 전력 우위로 평가받는 상황이었지만 무리뉴의 팀은 전투에서 지더라도 전쟁에서 이기는 전술을 구현하며 팀을 최고의 위치에 올려놓았죠. 그리고 이때가 팀보다 감독이 더 관심을 받았던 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 트레블은 독일에서 나옵니다. 대표적인 win now를 추구하는 구단이죠. 바로 12-13 시즌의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2010년대 들어오며 레바민 중에 한 주축으로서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던 뮌헨은 해당 시즌 무려 5관왕을 차지하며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특히 챔스 4강에서 바르셀로나를 합산 스코어 7대0으로 제압한 경기는 경이롭지 못해 잔인하기까지 하였죠. 하지만 이 스코어가 그들을 자극한 것일까요? 14-15 시즌 MSN이라는 역사상 최고의 쓰리톱으로 평가받는 바르셀로나는 다시 한번 트레블을 달성해내며 총 5관왕을 달성합니다. 당시 MSN에 너무 의존한다는 비판도 많았지만 어쩌겠어요. 그냥 저 3명이 함께 뛰면 다 이겨버리는데요. 이후로 여러 훌륭한 기록들이 나오긴 했지만 트레블을 달성한 팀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 한 시대를 압도할 팀은 어떤 팀이 될까요? 그리고 과연 역사상 최고의 팀은 어디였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